자, 그 다음에 실제로 기능을 넣어보지는 않겠지만 또 많이 쓰는 두 가지만 좀 얘기를 할게요. switch가 있어요. switch. switch. switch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액션을 잡아주고요. 액션을 잡아주고, 그래서 이제 여기 UI 스위치형으로 외부는 없고 내부 매개 변수가 sender거든요. 그래서 이게 on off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sender is on 켜 있을 때 이런 거 하고 꺼 있을 때 이런 거 하고, 이제 switch 같은 거 단다고 하면 이쪽은 남자, 이쪽은 여자라고 했을 때 남성일 때는 이렇게 뭐 해주고 여성일 때는 이렇게 해주고 조금 계산식이 좀 다르겠죠. 이제 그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여기 지금 UI switch 구글 검색을 해서 하면 한글로도 많이 나오고요. 저는 주로 이제 다른 사이트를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했습니다. Is on, is on switch의 on off 상태를 결정하는 bool 값이다, boolean 값이다 라고 해서 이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요거 잠깐 해볼까요? 네, switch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서 뭐 디자인만 그냥 해볼 거예요. switch 아무데나 여기 생뚱맞지만 여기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요거 눌러도 되고 Shift Command L 눌러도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해서 switch가 여기 네 번 바로 여기 있네요. 이거 가지고 이런 데다가 하나 넣어보도록 하죠. 그냥 실행을 일단 해보면 여기 있는 거 그냥 다 어떻게 돌아가는지 해보려면 이렇게 해서 바로 실행해 보면 돼요. 이렇게 해서 on off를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얘를 실제로 이제 동작을 시키려면 여기서 얘를 잡아서 Assistant Editor를 키면 되죠. Assistant Editor는요, 키보드 왼쪽 키보드 제일 밑에 줄 3개 이렇게 하고서 엔터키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 뭐 잠깐 이쪽도 잠깐 이렇게 해놓고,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컨트롤 키 누르고요. 컨트롤 키 누르고, 자, 이걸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누르고서 이렇게 해서 여기 하면 된다. 비어 있는 데다가 해서 여기 얘는 이제 아울렛도 잡을 수 있고 액션도 잡을 수 있습니다. 액션을 주고요. 타입은 UI 스위치로 반드시 해놓는 게 좋겠죠. Any로 해도 돼요. 얘는 자동으로 이벤트가 value change, 이벤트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value가 왔다 갔다 toggle 되는 거니까 value change로 자동 잡혔고요. 여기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얘 이름 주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switch, 뭐 함수 이름이니까 아무거나 해도 되겠어요. switch on off로 할까요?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여기다 이제 기능을 입힌다고 하면 이게 on off 됐을 때 그러면 여기 지금 sender가 지금 on off 상태를 가지는 내부 변수거든요. If 뭐 아유, Sender 점 is on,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나오죠. 얘가 이제 sender가 on 상태이면 이렇게 하고 그렇지 않고 off 상태이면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여기 아까 만들어놨던 소스를 쭉 여기다 다 넣을 수도 있겠죠. On 상태이면 이제 뭐 남성용으로 해서 쭉 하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레이블로 남성, 여성 이런 식으로 양쪽에다가 레이블을 달아주면 아, 이쪽은 남성, 이쪽은 여성인가 보다. 아, 이렇게 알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switch도 많이 사용하는 UI 중에 하나예요. 아이폰 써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